Here we go.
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VMware 코리아 조윤환입니다. 예, 두 번째 세션에서는 아마 전 세션에서는 아마 VMware 거의 전 stack을 다 다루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는 아마 가장 익숙하실 vSpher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 중에서도 온프레미스 워크로드로 구성되는 vSphere 환경에 public cloud의 장점을 접목한 저희 제품인 vSphere Plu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public cloud가 많이 증가되고 있다는 건 너무 잘 알고 계실 거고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못지않게 private cloud 부분도 성장할 걸로 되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private cloud가 public cloud 때문에 뭐 굉장히 크게 줄어들거나 이렇지 않고요. 결국은 향후에도 특정 workload들은 계속 on-premise에 유지가 될 겁니다. 이제 그런 환경이 됐을 때 고객들의 시선들은 아마 이제 public cloud로 많이 맞춰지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private cloud를 운영하시더라도 어떻게 보면 기술 투자 관리, 이제 유지 관리하기 위한 노력들을 좀 줄이기 위한 그런 것들을 또 생각하고 계신 것 같고요. 또 두 번째 내용들을 보시면 요즘 컨테이너, Kubernetes 환경들이 대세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온프레미스 환경에 public에 서비스하는 것처럼 온프레미스 환경에서 어떻게 쉽게 접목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시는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구매 방식이 이제 public cloud처럼 어떻게 보면 사용한 만큼 내는 방식을 생각하실 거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 베이스에 대한 것들을 많이 고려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public cloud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public cloud의 이점은 굉장히 많죠. 일단 내가 원할 때 on-demand로 대용량의 computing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환경만 되면 어디서나 접근할 수 있고요. 그리고 워낙 카탈로그나 서비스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개발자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내가 원하는 서비스를 클릭 클릭하면 바로 그 환경들이 제공되는 뭐 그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인프라를 직접 설치하고 운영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 on-premise 대비 유지 관리가 훨씬 쉬우실 거예요. 뭐 그런 public 관점의 장점이 있겠습니다만 여전히 private cloud 환경에 대한 것들도 계속 유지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뭐 데이터 프라이버시 이슈가 됐던 어떤 compliance적인 측면, 보안적인 측면, 또 하나는 뭐 성능적인 측면 때문에 private cloud, on-premise 환경을 벗어나지 못하는 workload도 여전히 있고 앞으로도 절대 줄어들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그런 장점들이 있을 텐데 사실은 아까 그 조사 기관에서 했던 내용들을 보시면 온프레미스 환경에서도 좀 다른 요구사항들이 나온다는 거죠. public cloud의 내용들을 조금 on-premise까지 구현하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장점들을 가져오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뭐 사용한 만큼 내는 소비 구조에 대한 뭐 구독 베이스에 대한 부분들로 전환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고, 또 유지 보수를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퍼블릭 클라우드의 카탈로그만큼은 아닐지라도 on-premise 환경에 개발자를 위한 환경들을 좀 잘 만들어주기를 원하시는 것 같고요. 또 어디서나 관리될 수 있는 환경들, 이런 것들이 on-premise 환경이 적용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 그런 니즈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 이제 vSphere Plus입니다. 예, vSphere는 아시는 것처럼 on-premise의 설치 버전으로 아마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고, 구매하신 에디션들을 보면 뭐 vSphere Standard 또는 Enterprise Plus 이런 기능들을 사용하셨을 거예요. 이제 그 위에다가 제가 그 환경을 건드리는 건 아니고 vSphere Plus 밑에 있는 Cloud Console이라는 SaaS 제품을 하나 더 애드온 해드리면서 SaaS를 통해서 on-premise 환경을 관리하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구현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꼭지로 저희가 장점을 말씀드리는데, 하나는 관리 측면을 개선해 드릴 수 있고, 두 번째는 기본적으로 Kubernetes 엔진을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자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인프라를 같이 제공해 드릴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VMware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SaaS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on-premise 인프라가 있더라도 퍼블릭에 있는 SaaS 서비스를 자연스럽게 연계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주는 게 이제 vSphere Plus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계속 말씀드리면 on-premise workload는 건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아래 보시는 그림들을 보시면 아마 익숙하실 vCenter나 ESXi hypervisor들은 그대로 on-premise에 위치를 합니다. 뭐 vCenter가 이게 퍼블릭 넘어가고 그런 부분이 아니고요. 그런 상태에서 중간에 SaaS 서비스 형태로 제공되는 클라우드 콘솔이 위치하게 되고, 그 클라우드 콘솔로 하단에 있는 vCenter를 연결해서 거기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관리 서비스나 개발자 지원 서비스, 그리고 DR과 같은 애드온 서비스를 접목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예, 뒤에 화면 데모는 잠깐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하나의 통합 콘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클라우드 SaaS에 접속을 하시면 하단에 있는 인프라에 있는 vCenter에 대한 정보를 다 중요한 정보들은 다 가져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데이터 센터가 뭐 두세 개 되신다고 하면 거기 vCenter도 굉장히 여러 개실 거예요. 센터 내에서도. 그런 경우에 뭐 따로따로 vCenter를 보시는 것들이 아니라 <clears throat> 한눈에 전체적인 구성 현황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하단에 연결하는 vCenter에 대한 라이프 사이클, 업그레이드도 사실은 실제 운영하시다 보면 뭐 많은 리스크를 겪으셨을 겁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도 SaaS에서 클릭 베이스로 해서 바로 업그레이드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제공해드리면서 관리적인 측면을 좀 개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클라우드 쪽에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ARIA Operation이라는 기능을 접목시켜서 CPU 메모리 용량, 그 스토리지에 대한 용량 예측치를 저희가 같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예측 베이스로 해서 언제 증설이 필요한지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도 한눈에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개발자 지원 서비스인데 이거는 뒷장에 한 장씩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vSphere가 8 버전이 나오면서 더 이런 부분이 바뀌었지만 vSphere 7부터 저희가 vSphere 자체는 hypervisor고 VM을 hosting하지만 기본적으로 Kubernetes를 내장해서 Kubernetes 서비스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vSphere는 단순히 VM만 서비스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클러스터 내에서 VM을 서비스할 수도 있고 컨테이너를 서비스할 수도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개발자들은 저희가 API를 다 제공하기 때문에 셀프 서비스 형태로 Kubernetes 클러스터를 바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다양한 storage 네트워크 서비스를 API로 호출해서 셀프 서비스 형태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운영자 관점에서는 예전에는 vCenter 담당자가 Kubernetes에 대한 내용을 통제할 수가 사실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운영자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vCenter라는 tool을 통해서 개발자 팀별로 resource를 제한하고 보안에 대한 제약을 거버넌스를 가지고 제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는 개발자가 익숙한 방법으로 그리고 운영자는 운영자가 익숙한 방법으로 VM뿐만 아니라 Kubernetes 환경에 대한 서비스를 같이 제공할 수 있는 부분들이 vSphere Plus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오픈 소스라는 게 사실 운영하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저희는 오픈 소스를 가공하지는 않습니다. 가공하지는 않고, 하지만 근데 vSphere 환경에서 Kubernetes 운영하셨다고 할 때 Kubernetes 하나만 설치하고 나면 다 끝나는 건 사실 아니죠. 그 연결성이나 아니면 모니터링 부분부터 굉장히 다양한 부분들에 대한 에코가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VMware의 Kubernetes runtime은 이런 ecosystem에 대해서 가장 좋은 모듈들을 뽑아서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제공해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픈 소스지만 거기에 대한 저희가 공식적인 support를 해드립니다. 특히 VMware는 그 Kubernetes ecosystem 전체를 봤을 때는 구글 다음으로 가장 코드에 기여를 하는 회사입니다. 그런 상태고, 실제로 저기 나와 있는 오픈 소스 중에는 VMware가 leading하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픈 소스를. 특히나 저희가 leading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생겼을 때는 코드 레벨도 저희가 수정해 드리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픈 소스를 운영할 때 굉장히 안정성의 이슈가 많으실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back support를 해드린 부분들이 vSphere 현재 포함됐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이제 SaaS 서비스로 Kubernetes에 대한 라이프 사이클 그리고 Kubernetes에 대한 정책 관리를 할 수 있는 SaaS 콘솔도 같이 제공을 해드립니다. 물론 가장 낮은 Essential Edition이기 때문에 full 기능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1차적으로 GUI 기반으로 해서 가지고 계시는 Kubernetes 클러스터에 대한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하고 보안적인 정책을 중앙에서 여러 클러스터에 대해서 동시에 내릴 수 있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에 high-end edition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게 되면 public cloud에 있는 다양한 Kubernetes도 다 같이 접목시켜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add-on 서비스 부분인데요. Add-on 서비스는 하나 예를 들면 앞에 잠깐 말씀 전 세션에서 얘기 나왔습니다만 VMware Cloud Disaster Recovery 같은 VMware가 가지고 있는 SaaS 서비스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 콘솔을 통해서 쉽게 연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프라는 on-premise에 있지만 public cloud로 DR을 뜨는 이런 서비스를 이 하나의 vSphere Plus를 기반으로 해서 쉽게 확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DR, VCDR 같은 경우는 저희가 on-demand DR as a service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DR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구성하시겠죠. on-premise가 있고 replication 떠서 다른 데이터 센터든 public cloud든 어떤 하드웨어 resource를 미리 갖다 놓고 거기로 계속 복제를 떠서 기동하는 형태가 많으실 겁니다. 물론 VCDR도 그런 형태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면 빨리 복구가 되긴 하겠죠. 하지만 저희는 좀 비용 효율적으로 DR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제 가운데 보시면 보라색 부분이 될 겁니다. 그런 쪽으로 on-premise에 있는 workload에 대해서 선정을 해서 계속 복제를 뜨고 있는 거죠. 여기는 단순 storage고 파일 시스템일 뿐입니다. 이걸 가지고 바로 기동하는 건 아니고요. 근데 만약 DR 상황이 됐다 하는 경우에는 public cloud에 VMware zone이 따로 있습니다. 이게 VMware Cloud on AWS 같은 그런 존을 이용해서 바로 그 zone에서 EC2 instance를 바로 띄우고 그 다음에 바로 또 restore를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 있던 파일 시스템을 바로 네트워크로 mount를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instance를 띄우는 것도 얼마 안 걸릴 거고 바로 NFS로 mount를 live mount를 하기 때문에 바로 서비스를 기동하실 수도 있고 네트워크에 대한 mapping하는 부분들은 미리 설정해 놓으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바꾸겠다는 부분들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비용 효율적으로 public으로 DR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제공하는데 이거는 저희가 vSphere Plus가 제공하는 하나의 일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GA 시점에서는 이제 VCDR을 얘기하고 있지만 향후에는 VMware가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 관리에 대한 부분들이 다 이쪽으로 접목되는 환경으로 가게 될 겁니다. vSphere는 이제 구매 부분도 좀 간소화됩니다. 기존에 이제 vSphere Plus 이전에 on-premise 환경을 구축하신다 그러면 vCenter를 instance당 따로 사시고 그 다음에 CPU 라이센스를 가지고 vSphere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규모에 따라서 아니면 workload를 완전히 격리시켜야 되는 경우에는 vCenter가 복수로 필요하기도 하실 겁니다. 근데 지금 vSphere Plus 같은 경우는 이게 하나의 SKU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SKU로 이루어졌다는 거는 저희가 라이센스 부과 단위도 코어 라이센스로 CPU가 아닌 코어 라이센스로 바뀌고요. 그 코어 내에서는 vCenter를 몇 개 쓰고 이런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내에서는 자유롭게 vCenter와 vSphere 클러스터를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 앞에 말씀드렸던 vCenter에 대한 라이프 사이클 <clears throat> 그리고 Kubernetes를 지원하기 위한 저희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거고 기본적인 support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구매가 단순화된 구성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코어 라이센스 기반이고요. 그리고 구독 베이스이기 때문에 1년, 3년, 5년 이렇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 기존 환경에 대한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냥 이거 정책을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기존에는 소켓 하나를 구매하면 하나의 라이센스였다면 지금은 이제 코어 단위로 바뀌었고요. 그 대신 이제 소켓당 코어의 미니멈 숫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16코어고요. 그래서 만약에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CPU가 소켓당 12코어였다 그러면 미니멈 내셔야 되는 금액은 16코어입니다. 그래서 16코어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거고 그 <clears throat> 이상이 되는 것들은 이제 코어당 내시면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뭐 two 소켓 서버를 가지고 있고 하나당 12코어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16, 16 미니멈이기 때문에 소켓당 32코어에 대한 라이센스가 부과가 됩니다. 근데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perpetual 라이센스가 있으시다면 여기에 대한 비용 효율적으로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GIT 영업분들한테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을 조금 보여드리면 아까 보여드린 화면이기도 한데요. 전체적인 vCenter를 붙여서 전체 데이터 센터, 하나의 데이터 센터 내에 여러 vCenter일 수도 있고요. 멀티 데이터 센터에 여러 개 vCenter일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전체적인 가시성을 확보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vCenter 라이프 사이클 말씀드렸는데 만약 vCenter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이제 온라인에 available 상태가 되면 여기에 Update Now라는 부분들이 활성화되고요. 업데이트하기 전에 미리 사전 요구사항들이 다 충족되어 있는지 pre-check할 수가 있고 거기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이 업데이트를 여기서 실행하시게 되면 중앙에서 모든 vCenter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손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부분은 아까 CPU 코어 라이센스를 결국은 계약을 하셔야 될 텐데 그 계약되는 경우에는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객이 가지고 있는 subscription 개수가 얼마인지를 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 그거를 밑에 이제 서버들을 붙이게 될 텐데 붙인 경우에 현재 몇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모자란지 남는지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보시는 것들, 이 subscription 구독에 대한 관리들도 한 화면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관리 측면에서는 결국은 전사적으로 비교해야 되는 것들은 어떤 데이터 센터별로 어떤 이벤트들이 발생하고 있고 보안적으로 조치들이 서로 상이하게 돼 있지 않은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전사적인 이벤트에 대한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특정 데이터 센터에 특정 에러가 많이 난다거나 이런 건 어떤 문제가 있는 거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찾아 들어가는, 드릴 찾아 들어가는 부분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사적으로 어떤 에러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지, 그러면 전사적으로 어떤 세팅이 잘못되어 있는 건 아닌지를 찾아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보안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어떤 작업을 하시면서 특정 vCenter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SSH 같은 걸 열어놨다. 근데 그게 방치돼 있다고 가정을 하면 그것도 하나의 리스크, 보안 리스크가 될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전사적으로 이거 다 모니터링하고 정보를 gathering하기 때문에 만약에 SSH가 disable 돼 있는 것들이 맞을 텐데 enable 돼 있는 것들을 찾아서 조치를 할 수 있게 가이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실제 SHA가 열려있는 부분들이 어떤 vCenter, 어떤 호스트가 있는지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한 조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KB 링크가 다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KB를 보고 작업하시면 기존에 문제가 되는 보안 이슈 같은 것들에 대해서 수정하는 것들이 가능해지겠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센터 간의 어떤 운영상의 차이가 있게 설정되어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SaaS 솔루션을 통해서 하나의 UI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그런 리스크들을 줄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전사적으로 가상 머신이 어떻게 개수가 몇 개나 구성되어 있는지 보실 수가 있고요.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쓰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이 콘솔에서 그냥 VM을 생성하실 수도 있어요. 어떤 데이터 센터를 딱 찍어서 operating system, 네트워크 다 클릭 클릭 하셔가지고 VM을 직접 배포하시는 것도 이 화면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향후에는 여기에 저희 add-on 서비스들, 아까 클라우드 DR을 먼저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VMware가 가지고 있는 SaaS 솔루션들을 점점 접목하는 형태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느냐? 이제 뭐 네 가지 절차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구독 계약을 하셔야겠죠, 저희랑. 그런 다음에 on-premise에는 연결을 하기 위한 게이트웨이 VM을 배포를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배포한 이후에 결국은 그거를 통해서 클라우드 저희 콘솔 SaaS 서비스로 등록을 하게 돼 있고요. 예, 그 이후로 온프레미스 vCenter를 등록해서 관리형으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데이터 센터가 여러 개다 하시는 경우에는 센터별로 보통 아까 그 게이트웨이 VM 같은 경우를 별도로 놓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별로 하나씩만 있으면 됩니다. 거의 VM, 뭐 vCenter가 몇 개든 상관은 없고요. 그래서 A 센터, B 센터, C 센터가 있다면 거기별로 게이트웨이 VM을 배포하셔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센터 내 vCenter가 몇 개다 그런 건 큰 상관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다 등록이 되고 나면 앞에 말씀드렸던 다양한 서비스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기본적으로 뭐 보안적인 부분도 당연히 신경을 쓰실 겁니다. 인터넷 열리는 구성이기 때문에 일단은 gateway appliance까지는 내부적으로는 443 포트나 로그를 수집하기 위한 몇 개의 포트가 열려야 됩니다. 하지만 public으로 나가는 구간에서는 443 포트만 열려 있기 때문에 보안적으로 큰 문제가 없는 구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어떤 데이터가 나가느냐 또 민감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고객에 대한 데이터들은 크게 나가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실제 운영에 필요한 데이터들만 public으로 나가게 돼 있고 암호화된 통신을 지원하기 때문에 보안적인 측면에서는 이슈가 없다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디 패스워드 이런 부분들은 public에 저장되거나 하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전송되는 정보들은 제가 자료를 나중에 배포해 드릴 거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될 거고요. 특히 뭐 네트워크 구성에 대한 상세 정보가 올라가지 않느냐 이렇게 우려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없고, 또 주요 정보들은 마스킹 처리돼서 보여지기 때문에 실제 클라우드상에서 어떤 정보가 유출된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크게 우려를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VMware는 이 SaaS 서비스를 운영할 때 다양한 보안 인증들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ISO 인증이나 보안 인증들을 계속 꾸준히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AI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